성경을 아는 것에 두 가지가 있대. 하나는 사람의 관점에서 성경을 이해하는 거.
응, 응, 응,
하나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성경을 보는 건데 두 개 다 좋은 거 나쁜 게 아니라 사람의 관점에서 성경을 이해하는 것도 해야 된대.
응, 음,
그런데 반드시 증명돼야 되는 거, 되돌아봐야 되는 게 그게 과연
음. 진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건지?
진짜인지. 그래서
근데 묵상이란 것이 제일 쉬운 거잖아. 엄마나 아빠같이 사역자들이 아닌 일반 성도들한테 12개로 나눈 묵상의 그 흐름에 대해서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까?
근데 어쨌든 지금은 사람들이, 교인들이 그냥 뭐 사역자가 아니라 평신도들이 문제가 뭐냐면은 성경을 눈으로 읽지 않는다는 게 문제고, 그 다음에 성경을 눈으로 읽어도 드라마 성경 듣는 거 하고 그냥 자기 눈으로 읽어도 그냥 아무런 틀과 아무런 하나님이 의도성이 있잖아. 우리가 누구랑 만나서 얘기를 할 때 나의 의도를 알아야지만.
응,
근데 예를 들어서 여러 말을 했는데 나는 뭐 예를 들어서 예배하는 반주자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듣는 사람이 어떤 다른 단어를 가지고 나는 그게 목적이 아닌데, 근데 다른 단어를 가지고 막 펼치거나 아니면 은혜 받았다고 하면은 안 읽은 것보다는 낫지.
응,
근데 그게 하나님 입장으로서는 화자, 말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답답한 거고 그 음성을 제대로 듣지 못한 거잖아. 그래서 나는 그 성경을 그냥 읽으면 안 되고 항상 주제어를 생각을 하고, 물론 성경을 아는 지식이나 폭이나 신앙의 연륜이나 그런 건 다 다르지만
응, 응, 응,
그 중요한 그 틀이 아주 성경적이고 그 틀 안에서 생각을 하고 내가 이 지금 예를 들어서 신명기 4장의 주제어가 큰 틀에서 뭐였지?
응,
이걸 생각하면서 읽는 거하고 그냥 막 읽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응,
근데 그거를 훈련시켜주는 곳도 없고, 그다음에 교회 자체에서도 그렇지 못하는 부분이 많으니까.
응, 응,
그래서 문맥이라는 게 문장의 흐름이잖아. 얘기하는 사람의, 말하는 사람의 흐름, 말이 흐름이 있잖아. 그것을 파악을 해야지만은 뭐가 들리잖아.
음,
근데 그런 훈련이 너무 안 돼 있는 거야. 나도 그렇지만은. 그래서 7 기반은 12개로 딱 했고, 성경 66권의 틀을 7개가 아니라 12개로 딱 했어.
음, 음,
7개 구약 신약에는 사복음서 있지, 서신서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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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복음서는 예수님의 생애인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양육하는 게 4년이거든.
음, 음, 음,
4년. 3년 반에서 4년이거든. 거기서 예수님이 그냥 마구잡이로 그들을 양육한 게 아니라 단계적으로 하셨어.
음,
1년차, 2년차, 3년차, 4년차 제자 양육을 하신 거야.
음, 음,
근데 그게 사복음서 안에 뭐 예를 들어서 뭐 마태복음은 1년차, 뭐 요한복음은 2년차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그 사복음서 안에서 다 이렇게 좀 이렇게 녹아 있어.
음,
겹쳐 있고 내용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음, 음,
어떻게 되냐면은 자녀 단계가 있고, 그다음에 일꾼 단계가 있고, 그다음에 지도자 단계가 있어.
음,
자녀됨이 되지 않으면 일꾼이 안 되고, 일꾼이 돼야지만 지도자가 되는 거야.
음,
그다음에 이렇게 3단계로 사복음서가 예수님이 제자들 양육하셨고, 그다음에 그 지도자 단계에서도 마지막에는 지도자의 헌신이야. 완전히 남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는 단계까지야. 지도자의 헌신 단계야. 근데 예루살렘 성전을 통한 하나님의 신정 통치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건데 이스라엘 민족이 그거를 안타깝게도 그거를 못했잖아.
음, 음,
그래서 실패한 거고. 그러니까 예수님 하나님의 사역이 실패한 건 아니고 그들이 느끼질 못해서 그들이 그래서 실패 400년의 암흑기가 있었잖아.
음, 음,
신구약 중간기가 말라기 이후에 하나님이 침묵하셨다고.
음, 음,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이제 4년 동안의 사역을 통해서 다 이루셨단 말이야. 그래서 사복음서는 예수님이 제자 양육을 하는 3단계로 해서 자녀됨 단계, 일꾼됨, 지도자됨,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성령님 보내셨잖아. 성령님을 통해서 사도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거죠. 사도행전이. 서신서 23권은 바울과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복음을 증거하면서 이제 서신 많은 부분에서 바울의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이고, 그게 다 성령님의 사역인 거야.
힘들 때니까 성경을 딱 펼치면 내 얘기랑 맞는 구절만 찾아보게 되고.
음, 음. 그게 바로 문제야. 그래서, 음,
근데 그래도 아, 위로가 되거든.
그렇지. 아, 그런데 그거는 이제 어린 단계고 영이라는 거는 우리가 밥을 먹어서 육체가 자라는 것처럼 영이 자라야 되는데 항상 어린 나한테만 위로가 되고 그렇게 되는 구절만 들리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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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내 관점에서 성경을 보는 거고,
음,
그러니까 성경을 아는 것에 두 가지가 있대. 하나는 사람의 관점에서 성경을 이해하는 거.
음, 음,
하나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성경을 보는 건데 두 개 다 좋은 거 나쁜 게 아니라 사람의 관점에서 성경을 이해하는 것도 해야 된대.
음, 음, 음,
그런데 반드시 증명돼야 되는 거, 되돌아봐야 되는 게 그게 과연
음. 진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건지?
진짜인지. 그래서 왜 하나님이 성경 66권을 창세기서부터 책별로 왜 그렇게 하셨겠냐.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어서 사람이 이해하기 쉽도록 만들어 편집하거든.
맞아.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 왜 성령님이 그렇게 하셨겠느냐 이거야. 나는 그 말에 그냥 손을 들었어. 이게 다 순서가 있다는 거야.
그런,
내가 추구하는 게 거야.
음,
나는 성경을 온전히 책별로 그 책 안에서 얘 그 주제를 생각하면서 읽는 거지. 그 안에서 몰라도 왜 이렇게 어렵지? 난 아직도 성경을 보면 너무 어려워. 특별히 그 대명사, 내가, 네가, 내가, 네가, 우리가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러면 그거를 나는 그걸 보면서 우리말 성경을 보고 비교하면 우리말 성경은 이제 너희가 이러면은 이쪽은 이스라엘 백성들아 이래. 그러면은 쉽잖아.
음,
난 그걸 비교해서 읽거든. 여튼 요번에 9개월 동안에 나는 많은 실험을 했고 좋았어.
음,
근데 이제 미흡한 부분, 그래서 이제 원론은 이제 정확히 유지하되 그것을 풀어내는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친근하고 쉽게 가야 되겠다라는 결론이 났지.
음,
그래서 묵상 폼, 그러니까 이제 적용하고 이제 풀어내는 데 있어서 나는 사실은 내가 길게 쓰는 게 내가 나를 정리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
음,
나도 스토리 파악이 나도 늦기 때문에 내가 쓰면서 아, 요번 뭐 신명기 4장은 이렇게 이런 이런 스토리구나 라는 걸 내가 스스로 인지하기 위해서 내가 좀 쓰는 게 있거든. 그래서 그렇게 좀 길고, 그런데 이제 쉽게 못 들어가는 게 이제 내 묵상 폼이나 내 거를 보면서 이제 허걱 하는 거지, 사람들이. 그런데 이제 폼을 처음에 조금 이제 지금 생각하면 좀 너무 어려운 폼이 아니었나.
네, 엄마도 묵상하는 것에 있어서 어려워했던 사람 아니었어?
너무 그러니까 시도하고 포기하고 시도하고 포기했는데, 그랬지. 근데
그래서 엄마가 더 방법을 찾고 싶었던 거였구나.
뭐 9개월 안에 성경을 마스터하는 그런 식의 프로그램은 너무 많아. 교회 안에서도 뭐 또 유튜브 안에서도 뭐 3개월 안에 성경 읽기, 맥 잡기. 근데 그거를 내가 사람들에게 내가 전수하고 싶지 않은 거거든. 그냥 평생 한 장씩 문맥을 따라서 단락을 나눌 수 있는 만큼 나누고, 그러면서 그 문장에서 흐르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평생 시켜 하는 거야. 그 뭐 다 뛰었다고 성경 10독 했다는 사람, 100독 했다는 사람 많은데 나는 거기에서는 의문이 많거든. 그래서 그거를 또 이 헤븐리 방에서 그런 식으로 뭐 9개월에 성경 한번, 그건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각자의 그 한 장을 가지고 이해하고 그 한 장 안에서 문맥의 흐름을 느끼고 그 문맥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넓이와 폭과 어떤 그런 것들은 다 사람마다 다를지라도 나는 뭐 이유식밖에 못 먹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다른 사람 뷔페를 먹는 사람이 있잖아. 다 다를지라도 나는 그 안에서 우리가 온라인이라는 그 커뮤니티 안에서 조금 더 이 헤븐리 방이 활성화되고, 활성화된다는 건 뭐 친목도모가 아니라 기도해주고 정말 기도로 일어서고 격려받고 또 나의 또 연약함이 뭔지에 대해서 내가 극복을 하려고 하는 그 에너지가 생기고 그런 것들이 이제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계속 드는데, 그러기 위해서 요번에 이제 9개월 동안의 경험은 나한테는 되게 좋은 어떤 임상이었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많은 이제 고민 가운데서 이제 조금 더 친근하고 그리고 쉽게, 그러니까 폼을 간단하게 하면서 사람들이 어떤 댓글을 달고 다시 기도해주고 이런 어떤 소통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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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통이 정말 성경적으로 그렇게 갈 수 있도록, 왜냐면 이제 이기도 조인을 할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다 이제 다 섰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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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하면 될 것 같고,
음. 나도 그거는 좀 반대인 게 성경 통독을 하려면은 각자 교회에서 하지.
그러니까 그럼 왜 여기서 따로 교회도 아닌데
그리고 성경 통독이 해답이라면 이 세상에 왜 그렇게 고통이 있나.
해답이라면 왜 고통이 있어?
그리고 성경은 나는 마스터라는 단어와는 거리가 좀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게 내 평생 성경을 읽어야 되고 읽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런 거니까 나는 사람들이 길을 잃고 주저하고 넘어지는 이유도 그게 삶이 되기까지 너무 어렵고 시도하기가 벅차기 때문에 무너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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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의 사역이 여느 단체에서 외치는 것과 비슷하게 성경을 읽읍시다가 아니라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을 먹는 게 당연한 것처럼 아침을 먹어야 에너지가 나는 것처럼 성경을 읽어야 만 한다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의 사역이 아닐까.
음, 아니야. 그래, 이게 참 나한테는 되게 무거운 짐이기도 해. 왜냐면은 이게 사실은 반주법은 내가 항상 외치지만은 저번에도 내가 오프라인에서 나 반주법은 도구다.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예배자가 되는 거고, 반주법은 나는 솔직히 나 이건 도구일 뿐이다 라는 말을 내가 너무 너무너무 당당하게 말하는 나를 보면서 참, 나 많이 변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거기에 대한 나의 갈급함이 있는 거지, 나도. 그래야 나도, 그러니까 이건 같아. 엄마랑 아빠는 이런 사역을 하면서 엄마 아빠가 계속 변하는 거야. 바뀌고. 그렇게 하나님 만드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제일 갈급한 사람이 엄마지. 바뀌는 거야. 그 말씀이 와서 나한테 자꾸 부메랑처럼 꽂히는 거지.
음,
그래서 자꾸 사람을 만나고 또 선한 영향력을 주고 그들을 통해서 내가 또 자극을 받고 내가 정말 귀중한 존재구나라는 것들을 또 느끼고, 그렇기 때문에 더 이렇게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 에너지가 거기서 나오고, 성경이 우리를 스캔하는 단계까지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돼야 된다고 말씀을 나는 그렇게 들었거든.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해봐야지. <laughs> 네.
끝.